엔비디아 주가는 아마존과 인텔의 실적 발표 후에 상승했지만 테슬라는 이백육십오 달러 돌파에 실패하고 새로운 지지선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는 십일월 오일 화요일 미국 대선이 치러지는데요. 경제 이슈로 인해 트럼프의 우세가 약화되고 해리스의 지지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경제 분야에서 두 후보에 대한 신뢰도가 이번 선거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선거 결과에 따라 주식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주요 종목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번 주 대부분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금요일 아침에 주가가 소폭 상승하면서 손실을 일부 회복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백삼십육 점 이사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는 나스닥 지수의 일 점 삼 퍼센트 상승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 초반 하락으로 인해서 여전히 주간 상승으로는 삼 점 칠 퍼센트가 하락한 상태입니다. 지난주에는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와 경쟁사들이 실적 발표를 했죠. 대표적으로 아마존과 인텔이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아마존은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고 인공지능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계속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에이아이 컴퓨팅이 필요한 첨단 반도체를 제공하는 엔비디아의 긍정적인 소식이죠. 그리고 엔비디아와의 경쟁 관계에 있는 인텔은 자사의 에이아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죠. 이것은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실적 발표까지 엔비디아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에이아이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지켜보시죠. 테슬라의 저항선과 지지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금요일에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이백사십팔 점 구팔 달러에 마감했는데요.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던 이백육십오 달러 저항선에 도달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각각 영 점 사 퍼센트와 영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저항선이라는 용어가 나오죠. 저항선은 주가가 상승하면서 매도 압력이 커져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을 뜻합니다. 테슬라 주가는 지난주에 이백육십구 점 일구 달러까지 상승해서 저항선을 돌파하는 듯 했죠. 하지만 두 차례 연속 저항선을 상회하는 마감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페어리스 스트래티지의 창립자 기술적 분석가인 케이트 스톡턴에 따르면 돌파를 확인하려면 주요 저항선 위에서 두 번 이상의 주간 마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테슬라 주가는 목요일에 다시 이백오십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이것은 시장 전반의 하락에 따른 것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크로소프트 실적과 인플레이션 데이터로 인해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육 점 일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죠. 테슬라는 현재 이백사십삼 달러가 잠재적 지지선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보다 더 하락할 경우 오십 일 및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인 이백삼십삼 달러와 이백이 달러가 다음 지지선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미국 대선 현황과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선거가 기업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동차 산업, 에너지, 헬스케어, 산업재, 지역은행 및 기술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특정 산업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는 어느 대통령이 당선되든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정치적인 변화에 휘둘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특정 산업은 각 후보의 정책에 따라 상당히 다른 영향을 받을 수 있죠. 우선 자동차 산업인데요. 전기차와 관련된 정책이 주요 쟁점입니다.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 현재의 EV 지원 정책이 유지될 가능성이 크지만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EV 관련 세금 혜택이 줄고 멕시코 수입품에 대한 관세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포드와 지엠 같은 전통적인 내연기관 차량 제조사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너지 산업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시추를 활성화하는 방향으로, 해리스는 청정 에너지를 지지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칠 예정이죠. 청정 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필요한 시점에서 트럼프 당선 시에는 화석 연료 관련 기업들이 강세를 보일 수 있고, 해리스가 당선되면 태양광 및 풍력 에너지 기업들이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부문은요, 트럼프가 당선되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와 같은 보험사들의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해리스는 오바마 케어를 더 강화하고 지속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보험사와 병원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부분입니다. 트럼프는 미국 내 제조업 활성화를 위한 관세 정책을 강화하려는 입장이죠. 이는 보잉과 같은 항공기 제조사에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 반도체 및 배터리 제조업체에는 긍정적일 수 있죠. 다음은 지역은행입니다. 지역은행들은 이번 대선 결과에 따라서 합병 규제와 수수료 규제 측면에서 달라질 수 있죠. 트럼프가 당선되면 은행 합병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고요. 해리스가 당선되면 대형 은행의 규제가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부분입니다. 기술 기업들은 오랜 시간 규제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특히 반독점 규제와 관련해서는 해리스는 균형 잡힌 혁신과 소비자 보호를 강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규제 완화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이처럼 정치적인 요인이 기업 주가에 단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본질적인 경쟁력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경제 이슈로 트럼프 우세가 약화되었습니다. 해리스 지지가 상승합니다. 미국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는 것은 경제 문제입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경제는 여전히 이번 대선에서 유권자에게 가장 우선시하는 주제죠. 뉴욕타임즈와 시에나 칼리지의 조사에 따르면 많은 유권자들이 경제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있고, 특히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유권자들 사이에서 경제가 주요 관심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전히 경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더 신뢰를 받고 있는 후보로 꼽히지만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이 격차를 상당히 좁혔습니다.
구월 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 경제 문제 신뢰도 격차는 십삼 퍼센트였는데요. 최근 조사에서는 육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특히 비백인 노동계층 사이에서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경제적인 신뢰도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해리스 부통령이 경제에 대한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것과는 별개로 여전히 전국적인 지지율에서는 트럼프와 접전을 벌이고 있죠. 트럼프가 애리조나에서는 십육 퍼센트, 펜실베니아에서는 십일 퍼센트 앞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무역정책 강조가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죠. 많은 이들이 미국 무역 증가로 일자리를 잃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기업 탐욕에 대한 비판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일부 유권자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는 유권자들이 다수인 만큼 경제가 개선되지 않았다고 느끼는 유권자들에게 단순하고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과거를 보면요, 경제 상황이 나빠질 때 유권자들은 변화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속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변화의 메시지 때문에 당선이 되었죠. 천구백구십이 년 빌 클린턴이 경제 불안을 바탕으로 조지 부시를 꺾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유권자들이 경제 상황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제 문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이민 문제를 강조하면서 지지층을 결집하려고 하고 있고요. 해리스는 낙태권과 트럼프의 리더십에 대한 비판을 내세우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두 후보 모두 경제 문제에서 승리하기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후보가 유권자들의 경제적 신뢰를 얻을지 지켜보시죠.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 제조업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및 청정 에너지 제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 덕분에 큰 제조업 붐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조업 성장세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 변화 가능성으로 인해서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제조업 투자는 연간 이백삼십육 빌리언 달러에 달하는 수준이죠. 이는 반도체 생산을 장려하는 Chips and Science Act와 청정 에너지를 지원하는 Inflation Reduction Act 아이알에이에 의한 결과입니다. 이 두 법안은 반도체 제조와 전기차, 배터리 등 친환경 기술 개발에 필요한 설비 투자와 세액공제를 지원하고 있죠. 미국 내 제조업 기반을 강화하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주요 정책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청정 에너지와 반도체 산업에 대한 정부 지원을 부유한 기업에 대한 혜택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신 고율의 관세로 제조업을 활성화하겠다고 공약을 했죠. 그는 중국산 제품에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다른 수입품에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하는 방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행되지 않은 아이알에이 자금을 회수하겠다고 밝혔고요. 공화당 행정부가 들어설 경우 대규모 지원금을 중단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일부 미국 제조업에 유리하게 작용될 수 있지만 반대로 미국 제조업에 필요한 원자재와 기술 장비의 비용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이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장비를 네덜란드에서 수입할 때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비용이 크게 증가할 수 있죠. 이것은 제조업이 생산 비용 상승과 같은 추가적인 부담을 안게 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칩스 법안과 아이알에이가 미국 내 제조업의 활기를 불어넣었지만 지속적인 성장에는 안정적인 정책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계획된 관세와 자금 회수 조치가 제조업에게 단기적인 혜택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생산 비용 상승과 글로벌 무역 파트너들의 보복 관세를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거대한 세금 논쟁이 있습니다. 카말라와 트럼프는 어떤 방식으로 전개해 나갈까요? 이번 선거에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경제 정책이 크게 달라질 수 있죠. 특히 세금 문제는 뜨거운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논쟁의 핵심은 이천십칠 년에 도입된 세금 감면 조치가 이천이십오 년에 만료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하의 중저소득층에게 적용되었던 세금 감면이 계속될지, 만약 계속된다면 어떻게 재원을 마련할 것인지가 큰 쟁점이죠. 두 후보는 중저소득층의 세금 감면을 연장하겠다는 점에서는 의견이 일치하지만 재원 마련 방식과 추가 세금 정책에는 크게 갈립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에 시행된 세금 감면 및 일자리법을 모든 소득 계층에 대해서 연장하고 팁과 초과 근무 수당에 대한 세금 면제, 대기업 세금 인하 등 추가 세금 혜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계획을 실현하려면 향후 십 년간 약 구 트릴리언 달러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재원 확보 방안은 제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에 해리스 부통령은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하 가구에 대한 세금 감면을 연장하면서 아동 세액공제와 근로소득 세액공제를 확대하겠다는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약 사 트릴리언 달러의 재원이 필요하죠. 해리스 부통령이 이를 상쇄하기 위해서 부유층과 대기업에 대한 세금 인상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정책의 성패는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요. 의회의 구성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이 한쪽 당에서 선출되더라도 다른 당이 의회의 한쪽을 장악할 경우 서로의 정책이 쉽게 통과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실제로 양당이 의회에서 상호 견제하는 분열된 의회 상황이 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런 경우에는 과감한 세금 개편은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연방 지출 이 트릴리언 달러 삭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주말 뉴욕에서 열린 시끌벅적한 선거 유세 집회에서 자신의 매우 공격적인 목표를 처음으로 설명하면서 트럼프를 지지했죠. 트럼프가 승리할 경우 정부 효율 부서, 줄여서 디오지이라는 기구를 신설해서 예산 검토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지출은 약 육 점 칠오 트릴리언 달러에 달합니다. 머스크의 목표를 달성하려면 전체 연방 예산의 약 삼분의 일을 삭감해야 하는데요. 이는 거의 모든 연방기관의 프로그램을 대폭 줄이거나 폐지해야 하는 일입니다. 여기에서 사회보장, 메디케어 등 필수적인 사회보장 프로그램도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큰 폭의 삭감은 식품의 안전, 의료 서비스, 주택 보조와 같은 필수 서비스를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죠. 머스크도 이러한 단기적인 예산 삭감이 경제에 미칠 위험성을 인정했고 심각한 경제 충격이 예상된다고 밝혔죠. 트럼프는 이번에도 기업을 위한 세금 감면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방 부채를 증가시킬 수 있고 실제로 머스크의 이 트릴리언 달러 삭감 목표를 달성하더라도 육 트릴리언 달러의 추가 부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정책이 장기적으로 재정 건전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제기되고 있습니다. 폭풍과 파업으로 선거 전 일자리 보고서가 타격을 입었습니다. 시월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은 지난달 만 이천 개의 일자리만을 추가했습니다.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유지되었습니다. 시월 고용지표는 일반 예측보다 많이 낮았는데요. 이는 보잉의 파업과 남동부를 강타한 허리케인의 영향이 컸습니다. 보잉은 약 삼천오백 명의 근로자가 파업에 참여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관련 업종에서 삼천팔백 개의 일자리가 줄었습니다. 또한 허리케인 밀턴과 헬렌으로 인해서 관광, 외식 등 여가산업의 고용이 정체되었고 많은 레스토랑과 오락시설이 일시적으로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고용보고서를 두고 정치적 논쟁이 뜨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화당은 이번 데이터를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의 경제정책 실패로 지적하고 있고요. 트럼프 캠페인은 해리스 부통령이 경제를 망쳤다라고 비난했습니다. 반면에 백악관 경제고문 위원장 제러드 번스타인은 이러한 둔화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보고서에는 저임금 노동자의 일자리가 감소하면서 평균 임금이 상대적으로 상승한 결과로 보입니다. 노동시장이 더욱 악화될 조짐이 보인다면 연준이 금리를 추가로 인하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 이는 대출 기준 완화로 이어져서 기업들의 투자 의욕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경제 성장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월 고용 보고서는 대선 직전의 경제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인데요. 정치적 논쟁이 지속되고 있어 경제 불확실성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놀랍게도 해리스는 아이오와 여론조사에서 트럼프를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이 결과는 아이오와를 확실한 공화당 주로 여겼던 정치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조사는 잘 알려진 여론조사 업체인 셀조앤코가 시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에 걸쳐 팔백팔 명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사십칠 퍼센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사 퍼센트를 얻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로 두 후보 간의 차이가 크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은 여성 유권자, 특히 나이든 여성과 정치적 독립 성향의 여성들로부터 더 큰 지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독립 성향의 여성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해리스가 오십칠 퍼센트, 트럼프가 이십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 결과는 많은 정치 전문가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쿡 레포트와 같은 분석기관은 아이오와를 확실한 공화당 우세 지역으로 평가해왔기 때문에 이번 여론조사는 이 지역이 경합주로 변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아이오와주는 전통적으로 공화당 성향이 강한 주로 여겨졌는데요. 이천십이 년에는 오바마 대통령이 간신히 승리한 바 있습니다. 이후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에 대선에서 각각 구 점 사 점, 팔 점 차로 승리하면서 확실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이 선거까지 연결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말처럼 쉽지 않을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트럼프의 정책이 오히려 달러 강세를 촉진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달러 지수는 트럼프 승리에 대한 투자자의 기대감에 따라서 약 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의 강한 성장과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국채 수익률이 상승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승리할 경우 특히 기업 강세와 고율 관세가 달러 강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트럼프는 중국과 같은 국가들이 자국 통화를 낮춰서 미국 제조업을 침해한다고 비판하면서 달러 약세를 통해 미국의 무역 경쟁력을 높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계획은 현실에서 실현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기업의 세금 절감이 시행되면 해외 자본이 미국 주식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는 달러 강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관세는 교과서적인 경제학에서 달러 강세를 초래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수입품을 덜 사게 되면 외환 유출이 줄어들고 달러가 더 선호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실제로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요. 트럼프의 첫 임기 동안 중국산 제품에 부과된 관세가 위안화를 약세로 몰아넣고 달러를 강세로 이끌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원한다고 해서 쉽게 달러 약세를 실현하기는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미 재무부가 달러 약세를 유도할 수는 있지만 과거에도 이런 시도는 제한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 재무부는 환율 안정 기금을 통해서 달러를 매도할 수 있지만 그 자금 규모는 국제통화시장에 비해 적습니다. 실질적인 달러 약세를 이루려면 중앙은행이 환율 목표를 세우고 돈을 찍어내는 방식이 필요하지만 미국은 지 세븐 국가 간 협정에 따라서 환율을 자유롭게 변동하도록 두고 있어서 중앙은행의 단독 개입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정책이 달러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다양한 경제 요인이 달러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단기적인 변동성에 휘둘리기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죠. 정치와 경제정책 변화에 대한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우시고 다가오는 선거 흐름에 맞춰서 신중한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